안녕하십니까. 돌아온 무비썸 시작합니다. 저는 박지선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진입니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돌아왔죠. 네.
네.
2주 동안 약간 불안하신 건 없으셨어요?
다른 것도 좀 사실 알아보고 있었어요.
<laughs> 네.
라디오 쪽이나 <laughs> 다른 데 스케줄도 좀 조율해보고 있었는데 이게 다 우리 여러분들 덕분 아닙니까?
뭐 그냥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네. 글쎄 말이에요. 네. 네.
온몸을 던져가면서 약간 그 구걸하는 모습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다 이런 느낌이.
진짜 네. 글쎄 말이에요. 네, 구독 구독 이거 있잖아요.
네네. 구독 구독.
<laughs> 돌아오기 위해서 처음 만난 작품이 밀정이에요. 역시.
아, 제가 보면 한국 영화 많이 해요.
네.
태풍을 기다리며 빼고는 다 한국 영화였어요, 저는. 네.
오, 태풍을 기다렸으면 그 기다린 태풍은 지나갔어요.
네, 태풍이 지나가고.
그래서 <laughs> 자, 이제 밀정에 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그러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그럼 줄거리 좀 소개해 드릴까요?
네.
네.
넌 이 나라가 독립이 될 것 같냐? 어차피 기울어진 배야.
일제의 무자비한 억압이 심화되던 1920년대
의열단의 이름으로 적의 밀정을 척살한다.
무장 독립운동단체 의열단은 일제의 주요 시설을 파괴할 폭탄 의거를 계획하는데요.
爆弾が刑場に入らないように阻止するんだ。
이를 눈치챈 일본 경찰은 조선인 경무 이정출을 의열단 리더 김우진에게 접근시켜 정보를 캐내려 합니다.
그 미끼 우리가 먼저 뭅시다. 적의 첩자를 역으로 우리 첩자로 만든다.
김우진 또한 속내를 감춘 채 이정출과 가까워지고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의심에 의심을 거듭하는 사이
가장 위력적인 건 저 상자 안에 있어. 상자는 경성으로 가야 돼.
폭탄을 실은 기차는 경성으로 향하는데요. 아무도 믿을 수 없었던 시대.
지금 이 기차에 탄 니네 단원 중에 한 놈이 밀정이야.
이들 중 진짜 밀정은 누구일까요? 다시 돌아온 무비썸에서 만나봅니다.
최근에 또 이제 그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한 그런 영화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장렬의 암살도 있었고, 올해 또 뭐 아가씨도 있었고.
네, 많았죠. 덕혜옹주도 있고요.
아, 그러네요.
네.
바로 직전에. 한동안은 이제 그 일제시대를 다룬 영화들이 흥행이 잘 안 됐는데 그런 징크스도 이미 깨진 상황입니다. 계속 다 영화들이 성공했기 때문에. 자, 이 작품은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데 아마 가장 크게 기대하시는 건 김지운, 그다음에 송강호, 아마 이 두 가지 이름을 가장 많이 기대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감독님.
김지운 감독 영화는 좋아하시는지?
악마를 보았다도 재미있게 봤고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네. 달콤한 인생.
달콤한 인생 정말 좋아합니다. 마지막 나레이션 부분은 거의 외울 정도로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웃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 외울 정도로 좋아해요.
달콤한 인생하고 반칙왕 두 영화 굉장히 좋아하고요. 조용한 가족, 놈놈놈 대부분의 김지운 감독 영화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단 김지운 감독의 영화를 보면 고급지지 않습니까? 한국의 뭐 가장 대표적인 스타일리스트 중에 한 명을 거론할 때 김지운 감독을 또 많은 분들이 떠올리시죠. 또 김지운 감독은 이 장르를 거의 넘나들면서 수많은 장르의 탐색가 같은 느낌이 있는데 너무 많죠.
진짜로요. 깜짝 놀랐어요.
뭐 서부극, 공포 영화, 심지어는 뭐 코믹 잔혹극 그러더니 이번에는 사실상 스파이 영화잖아요.
네. 근데 보면은 영화 초중반에 색감도 많긴 해요. 약간 푸르둥둥하고 거무스름한 그런 느낌들이 좀 있어요.
화면 때깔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일제시대를 다룰 때 우리가 흔히 한국 영화에서 봤던 그런 그 화면 톤이 아니에요. 그리고 의상도 그런 것 같아요. 공유 씨도 그렇고 송강호 씨도 그렇고
신성록 씨도 그렇고.
가라앉은 옷, 톤을 의상까지도 잡았다.
아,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색감 자체도 약간 푸르스름하고 거무스름하고 내면적으로 막 서로 속이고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조용한 느낌도 있었어요. 초중반까지는 저는.
초중반에 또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많고 이야기가 초반에 막 이렇게 베일에 가려져 있고 누가 누군지 잘 모르고 이런 상황이라서 사실 정신 바짝 차려야지.
네. 헷갈릴 수 있겠다. 진짜 집중 안 하면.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실화의 상당 부분 토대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의열단 이야기가 또 나오고 하니까.
네. 이 영화에서 등장했던 초반에 특히 중요했던 두 가지 사건 이런 것들은 저는 그게 실제로 그런 사건이 있었는지 잘 몰랐어요. 첫 번째 장면에서 김장옥이라는 되는데 박희순 씨 카메오 이렇게 해야 돼.
아, 강렬해요. 네.
그래서 먹고 살만하냐? 더러운 매국노들.
진짜 오빠 말이 맞는 까메오는 이렇게 해요.
네. 뭐 이 정도는 뭐 거의 카메오를 넘어선 한 장면을 완전히 책임지는.
넘어서는
근데 그 박희순 씨가 이제 김장옥이라는 캐릭터로 나오는데 역사 속에서 실제로 김상옥 의사가 있고 종로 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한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일제가 이제 의열단을 포함한 이런 것을 대대적으로 이제 수사를 집중하게 되고 그러면서 펼쳐지는 게 영화의 진짜 이야기가 되는데 그 영화의 진짜 이야기 자체도 황옥경부 폭탄 사건이라는 실제 사건을 그대로 갖고 왔더라고요. 황옥이라는 일본의 경무청의 경찰이 의열단을 조사하라고 사명을 보냈는데 그 과정에서 오히려 의열단이 조선에 들어와서 공격을 하기 위한 그 폭탄을 가지고 오는 것을 오히려 도와줬다.
돕는
근데 과연 그것이 일본을 위해서 이중 스파이 노릇을 한 건지 아니면 실제로 이 사람은 의열단 단원인 건지에 대한 그 역사의 미스터리가 아직 풀리지 않았다는 거죠.
정말 아직까지도 그게 의문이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니 이렇게 재밌는 얘기가 그동안 왜 그러면 영화가 안 됐지? 싶을 정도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이야기의 시작이 아니었나? 자, 그러면 이제 그 연기 부분 또 얘기. 송강호 씨는
말해 뭐해. 네.
딱 그 심정이죠.
네.
지난 20년간 한국 영화에 단 하나의 얼굴이 있다면 송강호라고 생각하고요.
믿고 본다 이런 얘기 뭐 너무들 요새 흔하게 많이 하는데 정말이잖아요, 송강호 씨는.
믿보송?
믿보송. 정말 믿고 보는.
네.
평론가계에 이동진이 있다면 영화계에는 우리 송강호가 있다.
송강호 씨가 이거 보면 짜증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네. 이 배우에 대해서는 지금 단순히 연기 잘한다, 연기 못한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무슨 산맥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맡은 그 이정출이란 역할이 또 내면이 혼란스러운 그런 역할이었잖아요.
네.
그런 것을 너무 잘 소화해 주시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왜 이렇게 그 송강호 씨가 소곤소곤 얘기하는 건 잘 들려요? 네.
내가 지금 여기서 나가면 니네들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가지고 말이야 이렇게 하는데 이게 너무 듣기 좋은.
아. 낮고 갈라지는 목소리잖아요.
예.
그런데도 집중력이 굉장히 좋고.
네.
그리고 이제 어떤 순간순간의 감정을 극적으로 연기하려고 하기보다는 시대의 맥 같은 것을 자체를 연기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역시나 또 중간중간 웃음이 좀 나는 부분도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웃으셨죠? 네, 그 부분.
웃었죠.
도자기 그 부분에서 웃으셨죠?
아, 도자기. 제가 웃었던 건 술을 먹는데 처음 막 사귀는 과정에서 상대가 이제 후배인데 너무 막 일부러 위장하기 위해서 공유 씨가 막 이렇게 너스레를 떠니까 다 깔아놔면서 쳐드세요.
도자기 그 부분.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드시오.
쳐드세요.
지금 오빠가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정말 연기를 잘하시고 잘 살리신다를 다시 한번 느끼. 이렇게 못 살려요? 이렇게?
네. 오죽하면 뒷모습만 나왔겠습니까? <laughs> 오죽하면 잘렸겠습니까?
아, 잘린 거고요. 앞모습도 찍었었구나, 그때.
아, 그럼요. <laughs> 홍보하는 데는 쓰더라고. 공유 씨는 어떠셨어요?
공유 씨 연기를 얘기하기 전에 공유 씨가 진짜 올해 뭐가 있나 봐요.
그렇죠.
부산행도 그렇고 밀정도 하반기에 잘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남과 여까지 올해 벌써 세 편째, 세 편째.
아, 남과여까지. 아이고, 네. 광고도 잘 되셨고 개그맨들이 또 이분 광고 패러디 많이 했거든요.
아, 운수대통.
운이 튀었어요.
딱 작년 이맘때의 운수대통 이제 유아인 씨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공유 씨 같은.
사도 송강호 씨, 공유, 송강호 씨, 밀정.
그러니까. 네. 저는 공유 씨 연기 중에서 그 초반에 특히 첫 대면 할 때 좋더라고요. 송강호 씨가 연기하는 이정출이 어떤 인물인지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처음에 모르는 척하다가 중간에 딱 정체를 밝힐 때부터 다르게 행동한다든지
경무국 경부 이정출이요.
아이고 이런. 제가 실수를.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우진이랍니다.
도자기 사장으로서 이렇게 달코 다른 느낌을 연기를 하는데 공유 씨가 갖고 있는 원래 그 도련님 같은 느낌이 또 있잖아요. 그 두 가지가 이렇게 붙어서 그 장면에서 여유로운 연기가 인상적이었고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저 같은 보따리 장수와는 비교할 수 없죠.
공유 씨 연기 올해 세 편인데 사실은 세 편 중에서 공유 씨 연기에 관해서 밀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송강호 씨랑 같이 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딱.
정말 잘하는 사람하고 붙으면 상대도 파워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쵸? 올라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이병헌 씨와 엄태구 씨와 한지민 씨 얘기도 간단히 해야 될 것 같아요. 한지민 씨도 이제 나온 분량은 사실은 굉장히 비중이 높지는 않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참 인상적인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한지민 씨 입장에서 굉장히 자랑스러울 것 같고요.
이병헌 씨.
네.
이병헌 씨도 깨매오거든요.
네?
깨매요. 아, 까매요.
깨알 같은 카메오의 줌마.
네네. 깨알 같은 까매요.
아, 그걸 못 알아듣고.
아, 깨알 같은 까매요. 근데 그 깨알이 커요. 이병헌 씨가 커요, 깨알이. 그 중심이.
사실 나온 장면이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네. 존재감이.
지금 우리한텐 시간도 사람도 없어.
이병헌 씨 역할이 그 암살에서 조승우 씨가 했던 그 김원봉 역할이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밀정에서 정채산이라는 이름으로 나오지만,
네. 그렇죠. 뭐 정채산이라는 이름으로 나오지만 암살의 조승우 씨는 어떤 느낌인가 하면, 아, 저 사람이 정말 거물 같은 느낌? 그런 게 있었고, 이 영화에서의 이제 그 이병헌 씨는 똑같은 감정을 연기해도 감정을 굉장히 곡진하게 표현을 해요. 예를 들면 극 중에서 정채산이 이정출에게 어떤 극적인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 장면들도 영화적으로 보면 아니 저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나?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것을 제안하는 사람이 이병헌 씨고 그 제안을 듣는 사람이 송강호 씨다라는 걸 우리가 보고 그것을 연기로 또 체험하는 순간, 아, 정말로 저 둘 사람 사이에서는 그 순간에 저렇게 마음이 오갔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카메오로서 더군다나 영화에서 가장 큰 거물이니까 굉장히 잘 쓴 케이스의 배우가 아닌가.
박희순 씨도 그렇고 이병헌 씨도 그렇고 정말 까메오를 하려면 이렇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엄태구 씨 얘기하더라고요.
はい。キリシタンも一気に形状から引き上げ、上海に集まりそうな気配です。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이 영화 끝나고 나면은 엄태구 씨가 가장 수혜자, 영화의 수혜자가 될 것 같다.
아, 수혜자. 아, 기본적으로 엄태구 씨가 이제 관객들에게 많이 알려지게 된 계기가 잉투기라는 독립영화 때문인데, 한번 보면 잊어버리지 않는, 그쵸?
아, 선이 굉장히 강해요. 그 광대뼈도 딱 배우 광대뼈예요.
네. 그래서 뼈로 연기를 해. 네.
네네. 여기 눈썹뼈, 광대뼈, 여기 턱뼈 다 이게 배우뼈예요.
네. 글쎄. 그리고 뺨은 또 엄청나게 꺼졌어요.
꺼졌어요.
네.
예. 이 오빠 여기 뭐 볼 지방 맞으면 그 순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차이나타운 같은 영화도 보면 굉장히 강한 그런 인상을 줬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 영화에서 나귀 때리는 장면은 정말 글쎄
얼마나 빨리 때리는지 그거 뭐로 때린 거예요? 손으로 때렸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뭐 프로 빰따구로?
무슨 <laughs>
프로 빰따구로. 실제 영화 보시면은 거기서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 뭐 유행어 속출이네. 깨메오도 나오고 프로 빰대구라도 나오고 말할 때마다 달라지네요, 발음이.
네, 깨매요. 프로 빰따구로.
<laughs> 저희가 이제 그 2주간 쉬면서 야심차게 코너를 준비했지 않습니까?
그래요? <laughs>
이게 지선 씨 담당인데?
아, 그래요?
<laughs> 네네네네.
네. 아, 취향 저격 무비쏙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외우고 있군요. 무비쏙.
무비쏙?
자, 우리가 이름 하나는 정말 잘 지어요.
아, 무비썸?
그렇죠? 네.
무비쏙?
자, 취향 저격 무비쏙 시간입니다.
무비쏙. 아, 이렇게 저희가 미리 소개할 영화의 질문들을 미리 받아봤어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계속 이렇게 궁금증들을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무비속이라는 코너가 더욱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같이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러면 질문들이 굉장히 다 많은데 어떻게 뭘?
질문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네네.
바보 5659님이 네 번째 작업 송강호, 월드스타 이병헌, 김지운 감독의 페르소나는 누구?
네. 어떤 것 같으세요?
저의 생각은 이병헌.
이병헌.
왜냐하면 송강호 씨는 봉준호 감독님이랑 이렇게 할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가장 중요한 그 김지운 감독의 배우였던 것 같고요. 활용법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오.
송강호 씨랑은 이번이 네 번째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전에 세 편이 뭔가 하면 조용한 가족, 반칙왕, 놈놈놈인데 인간적인 면, 코믹한 면 그러면서 결국은 페이소스를 끌어오는 연기에는 송강호 씨를 쓰는 것 같고요. 김지운 감독의 작품 세계에서 어떤 감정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가라고 저는 생각하면 당혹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차지하고 있는 어떤 딜레마 이런 거를 표현할 때는 이병헌 씨를 쓰는 것 같아요.
오.
대표적으로 달콤한 인생 같은 그런 면에서 차이가 있지 않나?
근데 이렇게 질문 올려주신 분을 위해서는 꼭 한 분을 뽑아야 돼요. 네. 이렇게 대답하는 거 제일 싫어요. 우리 바보 5659님이.
제 생각엔 하나만 꼽는다면 이병헌 씨입니다.
네. 아, 이병헌 씨라고. 다음 질문은 이동진 씨께서 골라주시죠.
그러면 저는 요즘 덕혜옹주 흥행한 걸 보니까 일본 일제시대 배경 영화가 흥행이 어렵다는 말도 옛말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비슷한 소재인 암살도 1000만 영화 됐잖아요. 밀정 성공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는데 어떠실 것 같아요?
오.
보셨으니까.
밀정이요? 네.
성공할 것 같아요?
네, 꼭.
어느 정도?
아, 이런 것도.
네. 이런 거 청취자들이 싫어해. 아마 시청자들이.
오. 이런 것도 맞추는 거 좋아하거든요.
예언가 박지선. 보입니까? 숫자가? 700. 네.
780만. 목소리 좀 달랐죠?
내가 무슨 말을.
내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 말 하고 나서, 그 말하면 몸 부르르 떨어야 돼.
목소리 좀 달랐죠?
부르르 떨어야 돼.
780만.
오, 네네. 오, 780만.
<laughs> 네.
자, 하나 더 있고요.
이런 거 좀 가벼운 질문도 하나 볼까요?
그러죠? 네. 네.
영화를 고르는 기준이 따로 있나요?
영화를 고르는 기준이 따로 있나요? 기왕이면 그 주에 너무 화제가 된 영화는 다루자. 실제적인 만듦새가 좋든 아니면 혹시 그렇지 않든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좋은 영화를 다루자. 뭐 그런 두 가지 원칙 사이에서 영화를 고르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만 더 할까요?
또 하나만. 아, 무비썸 촬영 시간은 보통 얼마나 진행돼요?
영화를 고르는 우리 밤새잖아요.
<laughs>
네, 사실은 1시간 정도 찍죠? 찍는 것 같은데.
1시간에서 약 뭐 길어지면 90분, 80분, 90분까지.
90.
얘기한 게 거의 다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진 씨 뭐 욕한 거나 이런 거 빼고 거의 다 나간다고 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희 무비썸에서 새로 시작하는 코너 취향 저격 무비쏙! 여러분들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이제 궁금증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방송에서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